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질문은요, 점진적으로 반영되는 정보와 이엠에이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질문 구체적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효, 효율적 시장 가설에서는 가설의 종류에 따라 시장에 반영되는 이 정보의 범주가 다른 것을 배웠습니다. 하지만 공통적으로 어떤 가설이든 간에 정보를 시장이 즉각적이고 완전하게 반영한다고 이해했습니다. 그거 기억나시죠? 사실 이엠에이치, 사실 이름부터 심상치 않았다고 말씀드렸고요. 주가라고 하는 게 이게 쫙 가다가 긍정적인 뉴스가 나오면 팍 튀고 그 다음부터 쫙 가고 그 부정적인 뉴스가 나오면 팡 떨어져서 그냥 쭉 간다는 거. 실시간 이렇게 수직으로 가야 된다. 물론 벤치마크 수익률 빼고 나서 이상 수익률을 누적시켰을 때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좌우지간에 근데 실제로 주가의 흐름을 보면은 큰 이벤트가 발생한 후에 그 정보가 점진적으로 반영되는 경우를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이런 현상은 효율적 시장 가설의 관점에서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어, 이런 질문을 드렸습니다. 이런 때에도 초과 이익을 얻을 수 있다고 볼 수 있나요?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요. 대단히 중요한 질문입니다. 큰 이벤트라고 그러면은 저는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천이 년 이월 달에 벌어진 이천이십이 년이죠. 벌써 삼 년 돼가는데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주식을 보면 그런 생각이 이 질문에 해당하는 딱 대답이 어, 떠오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요 순간에 한 칠만 원, 팔만 원 했었거든요. 아, 칠, 육, 사십이, 여섯 배. 네. 그때 샀어야 했다. 그리고 그때 들고 있었어야 했다 하는 겁니다만은. 근데 효율적 시장 가설 그랬으면은 그게 만약에 그 큰 전쟁이 나서 이 목표 지점까지 그때 다 다다랐을까? 그건 아니란 거죠. 점진적으로 누구 사태가 이렇게 될지 누가 알았냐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전, 전쟁 발발 당시 이렇게 끌지 누가 알았겠어요. 그리고 글로벌하게 지정학적 리스크가 이렇게 커질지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저 단계 단계별로 뉴스가 커지면서 터지면서 정보가 업데이트되는 거죠. 그러면서 주가가 그것을 계단상으로 반영하면서 올라가는 겁니다. 계단상으로 발, 그 반영하면서 올라가는데 그 계단상 반영하는 거, 그 계단 하나하나는 어, 효율적으로 순간순간 탁 되는 거고요. 이 업데이트 되는 거 베이즈 정리를 통해서 배우시게 됩니다. 제 수업 시간에. 이건 효율적 시장 관점에서 neoclassical economist 관점에서의 방법이 됩니다. 그런 만큼 어떤 초과 이익을 본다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재 가치가 올라가는 것을 제때 반영하며 계단상으로 올라가는 것뿐이다 라고 보는 것입니다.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